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십 세기 영국의 역사가 토인비는 역사는 도전에 대한 응전으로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개인적, 사회적, 국가적, 세계적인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의 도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도전에 적절한 응전을 하지 못하면 우리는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도전에 잘 응전을 하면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 전에 덴마크는 프루시아와 오스트리아 연합군과 전쟁을 해서 참패를 했습니다. 그 때문에 덴마크의 경제는 파탄에 이르렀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꿈을 잃고 방황하며 타락해 갔습니다. 패전이라는 국가적인 쓰라린 도전 앞에 온 국민이 응전할 힘을 상실하고 비틀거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때 그룬트비 목사가 분연히 일어나 하나님을 사랑하자, 자연을 사랑하자, 나라를 사랑하자라고 외치며 농민학교를 세워 성서를 바탕으로 하여 기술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룬트비 목사는 덴마크가 일어나려면 오직 정신적 자원을 개발해야 한다고 믿고 그대로 실천했던 것입니다. 또한 달가스라는 사람도 밖에서 이런 국도 안에서 찾자고 외치면서 덴마크 국민들에게 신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런 결과 쓰러져가던 덴마크는 패전이라는 엄청난 도전을 극복하고 재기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백여 년이 지난 후 덴마크는 미국보다 개인소득이 높은 선진국으로 일어섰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떠한 도전이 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도전에 어떻게 응전하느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전에 응전할 수 있기 위해서는 정신적인 자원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어떠한 도전에도 능히 응전하면서 위대한 역사를 창조할 수 있는 세 가지 정신적인 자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필요한 자원은 믿음입니다. 저는 오스트레일리아에 갔다가 백화점 체인의 왕이 되는 분과 대화를 나눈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었습니다. 그분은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줄곧 낙제생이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이 학교에 많은 기부금을 내어준 덕분으로 겨우 고등학교까지 졸업했습니다. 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 그의 아버님께서는 그에게 이제 너는 성공하기 전에는 집에 못 들어온다. 너는 내 갈 길을 찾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집에서 나와 직장을 구했지만 머릿속에는 낙제생이라는 생각이 꽉 들어차 있어서 철새처럼 직업을 옮겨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미국인이 운영하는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하루는 그 회사 부사장이 강연을 통해 신념을 강조하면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성경 말씀을 전해주어 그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날 곧 바로 성경을 사서 집에서 읽던 도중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저는 이때까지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로부터 그는 나는 할 수 있다, 나도 지사의 사장이 될 수 있다라고 써붙이고 주야여 그 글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그러자 그에게 사장이 되려면 회사 운영에 관한 공부를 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솟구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회사 운영에 관해서 열심히 공부하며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되었고 결국 지사의 사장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그는 더욱 높아져 전 오스트레일리아의 모든 지사장들을 관할하는 사장이 되었고 나중에는 백화점에 대한 것을 연구해서 백화점 체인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진 사람은 어떠한 역경에서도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믿음을 가지면 처절한 역경 속에서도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필요한 자원은 소망입니다. 사람은 소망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청상과부된 여인이 재혼을 하지 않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온갖 역경을 물리치며 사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여인은 자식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은 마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신선한 공기와도 같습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 전 폐결핵으로 삼 개월밖에 못 산다는 사형 선고를 받았던 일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때는 육이오 사변 직후라 생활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당한 고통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 자리에 누워 죽음을 기다리며 염불을 외웠습니다. 그러다가 그것도 지쳐 나중에는 이렇게 절규했습니다. 하나님, 이 우주에 하나님이 계시면 날 좀 살려주십시오. 죽더라도 희망을 갖고 죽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런 저에게 어느 날 성경을 주며 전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절망의 상황에서 성경을 읽고 소망을 얻었습니다. 성경을 보니 모두 소망적인 사건으로 가득 찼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자가 낫고 사람이 물 위로 걷고, 저는 이러한 소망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평생 동안 복음을 증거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끊임없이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 결과 삼 개월밖에 못 산다는 의사의 말을 거짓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소망의 말씀을 통해 사형 선고를 극복하는 기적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으면 우리는 어떠한 도전에도 강력한 응전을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셋째로 우리가 필요한 자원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우리에게 무한한 삶의 용기를 줍니다. 아내에게 사랑받는 남편은 용기를 갖고 사회생활을 합니다. 남편에게 사랑받는 아내는 용기를 갖고 어려운 살림을 꾸려나갑니다. 직장에서도 상사와 부하가 서로 사랑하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아가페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쓸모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는 한결같이 거짓말장이요, 방탕한 자요, 더러운 자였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무조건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때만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학대함으로 무서운 열등의식과 좌절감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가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친아들로 사랑해 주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 나를 지켜주신다. 이러므로 온 세상이 날 버려도 나는 두렵지 않다. 나는 살아갈 가치가 있는 존재이다. 이와 같은 생각이 들 때 여러분은 결코 좌절하지 않고 낙망하지 않으면서 역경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사랑, 즉 아가페 사랑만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요 가장 위대한 자산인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그 어느 자산보다도 가장 위대한 자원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자원을 잘 개발하면 여러분은 모든 도전에 바로 응전하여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작은 도전은 작은 역사밖에 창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도전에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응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응전의 차원으로 삼고 도전에 대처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참으로 놀라운 힘을 나타내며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세상에 나오는 역경을 위대한 축복으로 변화시키는 창조적인 힘을 발휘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